뭘 봐 임마. <laughs>
지나갑니다.
Now that's a lot of damage.
어이, 믹스인 줄 알았네.
티가 나왔다. 안녕하시고.
나이스.
물었고.
안돼, 민호님.
아이!
안돼.
아, 레이, 레이더 바꾼다고, 씨.
어? 잡았다. 나이스.
오, 씨.
음, 개무서워. 감사요.
어?
<laughs>
분명 저 사람이 생각을 못했어.
어 이거 안 되는데. 이거 오래 맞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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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 맞는데.
그 뒤에 엄청 많이 가거든요.
잠깐만.
누가 보면 유도탄인 줄 알겠어.
타격 중지. 타격 중지. 타격 중지. 멈춰. 분명 멈춰. 나 죽어요. 살았다. 아!
셋이 좀 붙어 있어봐요.
볼 수가 없어요. 서로 싸대가지고.
그 옆에 보세요.
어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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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뭐야? 또 뭐야? 또 뭐야? 언제 왔어?
아까부터. 응? 발견 발견 발견. 오씨. 아까 여기 근처 있었는데. 오씨. 잠깐.
나이스. 로켓.
어, 잡았다.
네?
두 마리 잡았어요. 나를 이렇게.
<laughs> 로켓킬.
너무 야단 안 돼.
너 나 이샥이야. 아, 너 기동으로 못 이겨.
어찌치 때려야 돼요.
어어. 백오십 원이다.
민호님.
잘 있어 내 인생.
음.
응.
스포카가 안 나와요.
버텨라 내 인생.
무한궤도.
그것이 오?
따라서.
좀만 버텨, 좀만 버텨, 좀만 더 어그로 끌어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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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나이스.
아이고, 안 되겠다. 나이스. 어, 잠시만. 이거, 이건 아닌데? 나이스. 아, 이게 피사십이지. 아우. 오, 백오백이 또 시켜버린.
어?
포인트. 주포가, 어?
그냥 셔머나.
아니요, 백오십이에요.
아니에요. 백오십, 백오십 원이요.
오, 또 도탄시켜버린. 어디 있어요? 공중 지원 들어가 드릴게요.
앞쪽에.
대량도 있으니까.
컷.
나이스 킬.
오.
아씨, 궤도는 나갔을 거예요.
조종수 변속기.
아.
자, 누가 장전이 빠를까?
나이스.
사실은 내가 더 빨라.
내가 더 빠르.
어.
오?
오. 아, 사실 내가 더 아직도 빨라. 너 탄약수다 같지? 그렇지.
오.
어우.
아, 나한테 왜 그래?
접근. 격추.
나이스. 간을 엄청 쳐버린. 비행기 한 대 있어요.
개꿀.
설마. 페팔.
격추.
나이스 킬. 아유.
일 빠지고. 그 친구야, 어. 전투기가 전투기인 데는 다 이유가 있단다. <laughs> 잡았고.
나이스. 아이고, 무기하지.
오,
개꿀맛.
No.
뭘, 뭐야, 저.
지토 후보. 어림없지 난 절대 안 죽어. 호호.
어, 대공포! 어우씨, 더럽게 잘 쏘.
어림없는
응. 아군, 아군 욕해라 엠 육십사.
나이스.
아, 나이스.
아군 욕해라 엠 육십사.
내가 말했.